네, 저기 세입자가 지금 이제 이 년 돼갖고 제 연장을 해야 되는데 맨날 약속을 하고 시- 지키지 않거든요.
음. 예.
근데 이제 또 오늘까지 했는데 이십칠 일 날 그때 입금 시킨다 그랬는데 진짜 입금 시킬까요?
이십칠 년 지났잖아.
아니, 아니, 가만있어 봐요.
음.
다음 주 수요일 날. 그러니까 네.
어, 입금 하나. 음. 입금할 것 같아.
안 올 것 같아요.
음. 자, 봅시다. 왜 입금할 건가.
안 해요?
자, 봐봐. 자, 이렇게 나왔지, 그죠? 음?
네.
누가 홍림 선생이야, 여기서? 누구야?
토로스, 리오,
토러스.
어, 이게, 이기 사람이 홍림 선생이야. 그죠? 지금 주제가 뭐야? 그 세입자가 돈을 내고 더 연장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 년.
아, 연장을 했는데 계약서도 써야 되는데 이 약속을 안 지켜요.
자, 요건 뭐야? 이건 누구야, 이거? 세입자야, 홍림 선생이야?
세입자.
님 선생님.
어, 세입자.
저요?
세입자.
어.
옷이,
아, 아.
옷이 하인, 하인이잖아, 하인복.
설화에.
그죠?
음, 세입자.
음. 그러니까 세입자는 지금 딴 생각하고 있어, 없어?
딴 생각하고 있네.
딴 생각.
어, 딴 생각도 하고 계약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
딴 생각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할까 말까 지금 망설이고 있는 거야.
음, 네.
그죠? 선생님은 지금 빨리 돈을 받고, 받기를 원하고, 홍림 선생님은.
네.
그잖아? 근데,
핸드폰 해고 말만 말해야지.
그렇지. 근데 결론이 나 안 나. 요게 끝이야. 요게 누구야? 누구야? 어?
저요? 홍림?
당연히 홍림이지.
음,
캐, 캔서니까. 그지? 홍림, 홍림 선생이지.
아,
네.
홍림 선생. 그리고 요건 누구야? 애는 달래주는, 요 달래는 애는.
세입자,
세입자?
세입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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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체 뭔 얘기인지 알죠? 그죠? 된다는 거야. 세입자가 들어온다는 거야. 내 품 안에. 어? 그죠?
제가
네.
근데, 근데 달래야 되겠구만요.
음. 어. 그리고 버거는 얘인데, 어, 얘가 버, 얘가 버거 형향도 있어.
뭐 성질 게 아니라.
얘도 버거, 이 여자도 버거지만, 이, 이 여자는, 아, 이 버거는 까칠해, 까칠없지 않아.
네.
까칠해요.
아,
까칠, 신경,
음,
까칠해요.
스트레스 많이 주는 애야. 아시지, 그죠?
엄청 스트레스죠.
어, 엄청 스트레스 줘. 그리고 캔서니까 내가 좀 정에 친절하게 해야 돼, 말아야 돼.
알리.
Kind.
치, 친절하게 해야
친절.
여태까지 그렇게
돼.
해야 돼.
했어요.
어, 그렇게 했어야 돼.
예.
어쩔 수 없어. 이게 선생님의 까르마야, 지금. 까르마. 됐지, 그죠? 그래서 그냥 끝까지 잘해주다가 계약하면은 하는 거야.
예.
근데 계약 될 것 같아. 아시죠? 근데, 근데 떨떠름하지.
아, 그래요?
응? 까칠한 애가 내 품 안에 들어왔으니까.
아, 전화도, 전화도 생전 안 받고 안 하고 한 번도 안 했어요, 저는.
그러니까. 응? 근데 믿음이 있어, 없어, 얘는? 요, 요, 요 소울메이트니까.
없어요.
소울메이트니까 믿음은 있어.
아시겠죠?
믿음 있는 애예요.
그죠? 어, 믿음 있는 애야. 그죠? 자, 선생님도 토로스지.
이 년을 거짓말을 시키더니.
그지?
예, 예,
자기도 토로스야. 그죠? 음, 자기도 토로스가 있어. Pisces를 쓰는데 얘가 Pisces인데 토로스하고 연계돼 있어가지고 좀 뜻이 안 맞는 거야.
예,
얘는 물이야. 여기도 Cancer 나오잖아. 물. 선생님은 흙이야. 여기 토로스 버거. 그래서 내가 느낌상 선생님은, 홍림 선생님은 저 토야.
선생님이
어?
네,
얘는 물이야. 그럼 누가 이겨?
예. 어요.
선생님이 이기는 거야.
토가 이게
얘는 답답한 거야.
요.
얘 토걸 만나, 송림 선생님 만나가지고, 아, 뭐 주인이 저래. 아유, 무뚝뚝하고 막 그냥.
아니, 나 주인이 나 같은 사람 없어요, 진짜.
근데 얘 입장에서, 물의 입장에서, 물의 입장에서.
전화도 한 번도 안 해. 이야, 진짜.
응. 그러니까 억울한 거지.
신경을 한 번도 안 쓰게 해줬는데.
홍림 선생은 억울한 거지. 억울한 거지. 그지? 선생님은 그냥, 어, 어, 잘해줬는데도 얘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니까.
아니야, 진짜 그, 응.
그래서 이게, 어, 인간관계가 어렵다는 거야.
아, 나,
아무리 내가 잘해줘도 쟤는 그걸 좋게 생각을 안 해요. 아시겠습니까?
야, 신경 쓸까 봐 전화도 한 번 안 했는데.
그러니까 미치고 팔짝 뛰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오히려 내가 잘해주고서 욕먹는 꼴이 되는 거 아니야. 남이 봤을 때는. 그죠? 음.
어, 이거,
그러니까 기다려. 그냥 인간, 어, 어.
그 인내를 잘하시구만.
우리 홍림 선생이 인내 잘해가지고 그냥 데리고 있으면 돼.
<laughs> 예.
까치.
이게 또 토니까 인내를 잘하셔야 되겠구만.
음.
어쩔 수
그래서 어, 기다려봐요.
네,
좀만. 음?
어 기다리고
네, 뭐,
음,
예.
어쩔 수 없죠, 뭐.
기다려야죠. 어쩔 수 없지 뭐. 그 다음에 딴 분, 한 분 더.
음,
린다림.
예, 린다님.
<laughs>
예, 제가 언제쯤 말레이시아로 돌아갈 수 있을까? 아직 미지수거든요.
자, 언제쯤 돌아가실까?
언제쯤 갈 수 있을까?
알려주세요. 한 장. 자, 한 장 뽑았어. 한 장, 기간을 뽑을 때는 한 장만 뽑으면 돼, 간단하게. 자, 나왔네요. 버고야, 버고. 버고는 언제야?
뭐야?
버고.
팔월,
팔, 구월.
뭐가 한 유월?
팔월
칠월?
자,
유월.
구월.
이십 일,
그려줄게.
팔, 구월.
어.
팔월 이십 일에서 구월 이십 일,
팔월 말,
자, 삼, 육, 구, 십이야.
팔월 이십, 구월 이십.
그죠? 삼월 이십일, 유월 이십일,
팔월 말.
유월이네.
구월 이십일, 이쪽.
음력, 음력, 음력.
어, 양력이야.
아, 양력? 양력.
어, 서양 점성술은
양력이지.
팔월
양력이에요.
예, 예, 예.
이십 일에서 구월 이십 일이에요.
그렇지. 여기가 팔월 이십일. 그러니까 팔월 이십일에서 구월 이십일 사이라고요. 아시겠지, 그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예.
<laughs> 너무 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안정적으로 들어간다는 거야, 안정적으로. 됐죠, 그죠?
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삼 개월, 세 개를 잡어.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이런 식으로. 잡을래요?
네.
자, 사월 잡을 거야, 오월 잡을 거야, 유월 잡을 거야. 어떻게 잡을 거야? 세, 세 개를 잡어.
오, 육, 칠.
오, 육, 칠. 자, 세 장 뽑아봅니다.
네.
오, 육, 칠. 자, 어, 자, 봅시다.
유월 달일 것 같아요.
오, 육, 칠. 없어, 여기는. 오, 육, 칠에는. 선생님이 안 가, 남편 때문에.
네.
자, 봐봐. 자, 이거 역마살인데 갈 수도 있어.
음.
역마살. 그죠?
엄청 늦네.
어, 이것도 역마살이야. 응? 갈 수 있어. 근데, 자, 봐봐. 이거 공부하는 거지.
네.
이것도 공부하는 거지.
네.
그지?
네.
요건 남편 만나는 거야.
네.
그죠?
네.
그, 그잖아. 그리고 요 제미나이도 역마살이야. 다 가능한데 요게 남편하고 만나는 게 바로 내가 알기에는 가는 걸로 보여.
오, 유월이네.
이거는 어 그래서 이, 이것도 가능하고 다 가능해.
오, 유월.
선생님 마음대로야. 오월, 유월, 칠월 다 가능한데 남편을 만나서 어떤 솔브를 보고 서로 간에 이제 또 위치를 결정하고 이래야 될 거냐? 협의할 거 아니야? 그죠?
네. 네.
그 칠월이 가능성이 있지. 그러니까 아까 아까 몇 월로 나왔지? 팔월. 그죠? 칠, 팔월.
팔월 이십 일에서
어. 그래서 이때는 선생님이 공부를 더 하고 갈 수 있어도 공부를 더 하다가 칠월 되면은 이제 남편도 만나야 되고 이래가지고 정리가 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확률 몇이야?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요게 한 팔십 퍼센트.
팔십.
음, 여기에 요 팔월 달도 한 더, 더 높아. 팔십 이상.
오월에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어, 이상하네.
오, 요번 달?
오월 달.
오월 달? 근데 모르겠어. 이걸로 봐서는 공부하는 건데 거기 가서 공부가 잘 되면 모를까? 그렇게 뭐 공부가 잘 되지 않으면 가는 건 아닌 것 같아. 갈 수는 있어도 그렇게 뭐 이게 공부하라는 얘기지 그 뜻은 아니야. 아시겠지, 그죠?
왜냐하면 오월 달에 지금 예약이 되어 있거든요.
예야.
그 비자
음.
비행기.
정부 정부에 지금 오월 십오 일 날 예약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가는 거야.
비자.
그러면 이게 가는 거야. 세지테러스니까. 외국이거든, 외국. 그죠?
음,
그래서 이 그림만 봐도 안 되고 상황을 봐야 돼. 선생님 상황이 어떤가. 세지니까 외국이야, 아니야? 외국. 맞죠, 그죠?
이죠.
외국에.
어, 외국이야. 그래서 외국 가는 건 맞아. 근데 이 내용은, 이미지는 공부하러 가는 거지. 저게 무슨 그냥 놀러 가는 거나 집으로 가는 거가 아니야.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확실하지. 캔서의 세지. 이렇게 나오면 막 집으로 가는 거지, 고향으로. 아시겠죠, 그죠?
네.
음. 자, 됐어요?
네.
예. 오월달, 유월달 다 가능하고 칠월달도 가능하고 계속 선생님 마음대로 갈 수 있어.
음,
이렇게 자유롭게 나오면 뭐야? 선생님의 까르마가 많이 정화됐다는 거야. 내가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게 그 이게 카드가 나오면은 그만큼 운이 좋다는 거야.
음, 네.
아시겠죠, 그죠?
좋아진다는 거죠.
음.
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